안녕하세요. 스토리양입니다. 스토리양은 식사동 소재 일산자이 위시티 1단지에 살고 있다. 12년 전 일산에 들어올 때 그리 유쾌하진 않았지만 들어올 수밖에 없어서 두 식구가 들어오게 되었다. 저희는 집밥으로 만족하고 특히 저희 부부는 차 문화는 더욱 없어서 특히 제가 커피도 일반적인 차도 카페인에 약한 체질이라서 카페는 잘 가지 않습니다. 혹시 지인들과 어울리지 않고는 갈 일이 없는 어느 날 반포 건삼께서 전화가 식사동 카페에서 동생과 차 한잔 한다면서 보내준 사진 아무리 들여다보아도 이곳 생활 10년차 보아도 보아도 알 수가 없었다. 후에 다시 건삼께서 식사동 내방하여 가본 카페 오늘 다시 오래간만에 방문했다. 정식명이 앤드 테라스 AND TERRACE 앤드 테라스다. 파주점도 있단다. 일산 동국대 병원 큰 길 맞은편 내측으로 1층의 주차장. 이곳은 저희들이 늘 드나들던 곳이다. 이전 영업장이 샤브집으로 서울 손님이 오시면 너무 자주 갔던 곳. 큰 주차장은 아니지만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고 2층에 위치하고 있는 쾌적한 공간과 드높은 천장이 채 마감되지 않은 듯 자연스럽고 운치 있는 듯 특히 호주의 오페라하우스, 밀알 콘서트홀 등 건축공법으로 만들어진 형태. 아무튼 시원한 느낌을 받게 된다. 양날개를 테라스로 꾸려 새가 날듯 내부에는 여기저기 규모 있게 차린 테이블도 다양한 모습으로 공간도 다양하고 반 2층 구조로 깊숙이 올라가서 들어갈 수 있는 또 칸막이로 그룹이 모일 수 있는 크기가 다양하게 되어 있는 앉을 자리를 선택할 폭이 다른 카페보다 많다. 그래서 여기저기 기웃거리며 자리를 고른다. 위에는 로그로 만든 아주 큰 등이 드리워져 있고 재가 도니 이 큰 등도 함께 돌고 있다. 전에는 없었던 다양한 빵들도 한껏 눈길을 끈다. 타르트, 갈릭, 솔트 등을 이용한 빵들, 음료도 다양해서 녹차, 딸기, 다크쇼콜라, 뉴욕 치즈, 초코, 키리쉬, 가격은 6,500원에서 7,800원대. 실내 장식도 키다리 초록나무들로 여기저기 높은 천정 때문일까 복잡하지 않고 단아히 꾸려 놓았다. 가장 매력적인 것은 개별 포장과 제빵류를 개인적으로 커팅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비치되어 있는 것. 우리는 오늘 카페라테 한 잔, 타르트 한 개, 소금빵 한 개, 점심 후 잠깐 머물며 대화한 카페 앤드 테라스입니다. 감사합니다. 스토리양입니다.